아이고, 아이고, 내가. 초롱아, 엄마 보고 문 열어주라 그래. 엄마 못 들어간다. 누나 못 들어간다. 초롱아, 엄마 보고 끌어주라 그래. 문 끌어주라 그래. 문.
나를 잡아먹는다. 나를.
어이구, 이거 끌어주라고 하고 오는겨. <laughs> 아이고, 이쁘라, 우리 초롱이.
하나 들어와.
<laughs>
엄마 올라간다.
으이씨가, 으이씨가. <laughs> 가자. 이쁘다, 이뻐. 안녕하세요.
봐,
응. <laughs> 으이차, 으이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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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샤.
나도 인상을 잡아먹으려고 한다. 안 걸려준다고.
<laughs>